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한화오션의 주가 자체가 시초가부터는 높게 출발했던 그런 모습이지만 현재가는 77,400원 약보합권 정도로 소폭적으로 약간 밀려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금일도 한화오션에 대해서 추가적인 이슈와 함께 방향성 큰 틀에서 수익적 관점과 좀 단기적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지지가를 좀 설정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한화오션의 주가 자체가 지난 1월이죠. 그러니까 1월부터 시작해서 주가 자체가 얼마만큼 올라왔습니까? 1월부터 시작해서 봤을 때 주가 자체가 80,900원까지 전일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해가는 그런 구간 속에서 무려 116%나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좀 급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 특히 최근 들어서 시장의 분위기에서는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한화시스템이라든지 또는 한화엔진, 한화라는 그런 어떤 사명만 붙는다고 하면 여지없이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한화그룹 자체가 방산과 조선해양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강점이 올해도 실적 개선과 함께 업황 성장에 좀 디딤돌을 보여주면서 실적이 더욱더 좀 개선되어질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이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는 이제 조선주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강하지 않은 그런 구간 속에서 오히려 조선 기자재 업종이죠. 뭐 성광벤드라든지 하이록코리아라든지 또는 이제 한국카본, 뭐 한국엔진 이런 종목군들이 좀 강세를 보여주었고, 빅3 조선 3사 같은 경우는 좀 다소 좀 수렴하는 그런 과정인데, 최근 들어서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지만 삼성중공업 그리고 HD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더군다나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의 매물 자체가 여지없이 좀 차익성 물량으로 좀 출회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이유 자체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업황 자체가 조금씩 이제 시장에서 분산이 되어져 있는 수급의 분산 효과와 더불어서 많이 올랐다라는 그 구간 속에서 외국인들이 오히려 관세의 무풍지대에 있었던 조선주들에 대해서 외국인들의 차익성 물량들이 좀 일거에 단기간에 집중이 되어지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좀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고 좀 출렁거렸던 그런 모습인데, 그래도 빅3 조선 3사 가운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제 방산과 관련된 이 특히 이 MRO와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한 성장과 더불어 해양 플랜트와 관련된 성장 동력까지도 뒷받침이 되어지다 보니까 쉽게 빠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죠. 자, 수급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외국인들의 수급 자체가 이미 19%대에 있던 초반이 좀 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3거래일 연속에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다 보니까 드디어 19% 이하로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금일까지도 외국인들은 조금 더 매도하면서 4거래일 연속에서 매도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기관들의 매도 같은 경우는 1개월 누적 놓고 봤을 때도 여전히 230만 주를 넘길 정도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투신권부터 시작해서 연기금들 일제히 좀 매도하면서 이익을 실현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의 저가 매수가 워낙 강하게 이끌어지다 보니까 외국인들까지도 좀 차익성 물량을 출회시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이 쉽게 꺾어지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올해의 업황 성장을 좀 떠나서 단기적 관점에서도 이슈가 좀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특히 이 이렇게 일전에 계속적으로 지난주부터 말씀드려왔던 아랍에미리트 UAE에서 이 금주 17일부터 21일까지 개최가 되어지는 국제 방산 전시회 등에서 김동관 부회장이 아랍에미리트의 어떤 방산 수출과 관련된 협의, 이와 같은 모멘텀 자체가 다시 한번 기대감으로 작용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아랍에미리트 쪽에 무인 무기 체계의 선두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사명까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EDEG라는 그런 그룹이 있습니다. 이 그룹과 함께 전략적인 협의를 좀 보아간다, 이런 부분들도 주가에 좀 긍정적인 이슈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양사 간의 방위 산업을 근간으로 우주라든지 또는 조선 해양 분야에 있어서 전략적인 파트너십 구축을 논의해간다라는 그런 얘기인데, 이 EDEG 그룹의 자회사 가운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회사를 통해서 군함과 그리고 초계함 등을 제작하고 있는 이 UAE 해군 외에도 해외 고객을 대상으로 함정을 공급하고 있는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는데, 이 자회사를 통해서 향후 협업 모멘텀을 좀 더 확대해 가면서 해외 향의 수출에 좀 더 힘을 모아간다라는 이런 얘기 때문에 한화오션 주가 자체가 전일 같은 경우는 주가 자체가 조금 어떻습니까? 출렁출렁 거리다가 보합권으로 5거래일 만에 마감을 했지만 오늘 소폭적인 조정 정도를 받으면서 아직까지도 쉽게 좀 꺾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한화오션은 지난주에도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분봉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워낙 주가 자체가 단기간에도 45도 각도로 지속적으로 올라왔다가 레벨을 좀 강하게 시켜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꺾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가 30분봉 정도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30분봉 정도를 놓고 보면 75,000원 정도의 가격대가 아직은 지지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록색 선 바로 위에 있는 그런 구간인데, 그러니까 단기적 관점에서 놓고 보신 분들은 일봉상으로 주가의 저점 지지력 자체를 좀 체크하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월봉이나 뭐 주봉보다는 바로 이제 분봉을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는 75,000원 정도의 가격대가 깨어지지 않는다면 좀 출렁출렁 거리는 구간 자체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 이 가격대가 만약에 깨어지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스윙적 관점에서 놓고 보시는 분들은 놓고 봤을 때는 큰 틀에서 아직까지 더 올라갈 수 여력이 있기 때문에 7만 원 정도의 가격을 좀 넉넉하게 좀 설정하고 요 구간에서 수렴을 해 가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응축 과정을 거쳐가게 된다면 추가적인 레벨업도 아직은 남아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계속적인 이벤트성 수주와 관련된 부분 외에도 성장과 관련된 모멘텀 자체가 출회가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월봉을 여기서 한번 놓고 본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화오션 주가 자체가 드디어 이제 8만 원 선을 돌파를 해놓았던 그런 모습이니까 10만 원 정도까지 주가 자체가 레벨업을 좀 단기간에 더 이어가기 이전에 약간의 7만 7, 8천 원 정도 이런 구간에서 좀 매물을 좀 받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요 매물 자체를 얼마만큼 소화를 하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저 개인들의 힘만으로는 적극적으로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가 좀 힘이 붙이는 그런 어떤 전투함 그리고 비전투함의 분야까지도 올해 MRO 발주가 좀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양사 간에 이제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이 MRO와 관련된 프로젝트 사업에서 한화오션은 한 6척 정도 전후가 일단은 수주를 하겠다 이렇게 목표를 밝히고 있고, 참조적으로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2에서 3척 정도까지 수주를 해가겠다는 부분인데, 일단 국내의 이 KDDX 사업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빨리 좀 마무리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해외 수주 쪽으로 특수선 방산 부분 자체가 날개를 피게 된다면 결국 올해 양사 간의 어떤 주가의 흐름 자체도 지금 현재 가격대보다 훨씬 더 높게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빨리 좀 결정이 이끌어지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이제 주 초반에 출발하는 구간 속에서 국내 증시가 전일 미국 증시는 이제 대통령의 날로 휴장을 했기 때문에 방향성이 없는 그런 구간 속에서 약간 시총 관련 상위주 종목군들이죠. 현재 시총 상위권의 10위권에 있는 종목군 가운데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우선주, 뭐 기아, 그리고 좀 시총 상위주 가운데 일단 일제히 상승을 하거나 일제히 하락을 하지 않으면서 조금 종목별로 변동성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구간 속에서 그동안에 좀 많이 또 올랐던 조선주들 다음으로 방산주가 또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설정해드렸던 단기 관점과 그리고 또 스윙적 관점에서의 좀 지지력을 체크하시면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어떤 응축의 과정을 좀 살펴보시는 그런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찾아뵙겠습니다. 화이팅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